안녕하십니까. 3월 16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오늘도 소소한 성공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할할하 인생 출발합니다. 할하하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고야 만다. 80하고도 4일째 아침입니다. 예, 어제 읽은 도끼 문장은 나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나를 이끈다. 예, 어제에 의해서 생각과 감정이 나의 인생을 창조한다고 한다면 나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나를 이끌어 가면 어려운 역경과 힘든 고난이 닥쳐왔을 때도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을 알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시련이나 힘듦이 와도 긍정적인 생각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비가 좀 오는 또 쌀쌀한 일요일 아침인데요. 오늘도 힘차게 긍정학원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오고 있다. 둘, 나는 올 한 해 홈케어 서비스 및 집수리 사업을 통해 단골 고객 1000명을 확보했다. 셋, 나는 단골 고객들과의 끈끈한 신뢰를 바탕으로 꾸준히 활동한 결과 월 1000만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다. 넷, 나는 나의 이런 재능을 주위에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 나누며 생활하고 있다. 다섯, 나는 올 한 해 외화로 100달러를 벌었다. 여섯, 나는 올 한 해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 10km를 완주했다. 일곱, 나는 유튜브와 블로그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다. 여덟, 이렇게 꾸준히 활동한 결과 작가로서의 첫 발을 내디딜 수 있었다. 아홉, 행동이 동반된 간절함과 꾸준함만 있다면 꿈은 현실이 된다는 비밀을 알았다. 열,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난 것에 모든 분들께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11, 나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나를 이끌어 가고 있다. 여러분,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시작하십시오. 1000일을 목표, 아니 목표라기보다 계속해서 지금 긍정학원과 소소한 성공을 지켜내겠습니다. 꾸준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할할하 인생이었습니다. 할하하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고야 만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